본 영상은 샵과의 어떠한 금전적 관계도 없음을 분명히 말씀드리며 자전거 입문자들이 안전 관련 정비 서비스를 받기 위해 자전거 샵을 보다 편하게 방문하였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기획된 시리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루나틱사이클 캄파울로입니다. 오늘은 서초구에 있는 자전거 샵을 추천드리겠습니다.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안녕하세요. 서울시 양재동에 있는 누리바이크 샵을 운영하고 있는 염주태라고 합니다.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저희 가게는 2008년도 4월 1일 날 문을 열었고요. 올해로 해서 만 12년이 되었네요. 그동안 고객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셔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많았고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현재까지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고객분들의 자전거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누리바이크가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바람이 있다면 자전거를 생업을 하는 만큼 자전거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보탬이 되는 그런 자전거 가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주로 취급하는 브랜드는 DMC 자전거를 취급하고 있고요. MTB road 다 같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톤 전기 자전거도 저희가 더불어서 취급하고 있는데, 알톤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시승용 자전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전기 자전거의 느낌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직접 앉아보시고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MTB하고 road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MTB는 튜브 상태가 좋으면 저희가 떼워드리기도 하거든요. 떼웠을 때는 7,000원이고요. 튜브 교체하면 12,000원입니다. road는 제품 특성상 떼우지는 않고 교체해 드리는데 MTB와 동일하게 12,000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속기 트러블 조정 공임은 기본 5,000원입니다. 다만 변속기 장착 위치가 잘못되어 있어서 수정이 필요하든지 케이지가 휘어 있다든지 등 작업의 난이도나 작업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에 한 10,000원 정도까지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가게에서 구매하신 거는 바 테이프 비용 플러스 5,000원의 비용을 받고 있고요. 혹시 이제 개인적으로 가져오시는 분들은 10,000원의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오버홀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오버홀 작업의 특징이라면은 시즌 중에도 진행합니다. 다만 시즌 중에는 좀 바쁘기 때문에 동절기 하는 것보다는 시간을 하루 이틀 정도는 더 주셔야 저희가 진행이 가능하고요. 비용은 road bike는 케이블 교체 포함해서 15만 원이고요. MTB hardtail도 동일합니다. 다만 MTB full shock인 경우에는 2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자전거 점검을 위해서 오셨을 때 해드리는 일상 점검에 공기압 체크, 체인 상태, 브레이크 상태, oil leak 유무, 헤드셋 유격 유무, 휠 밸런스 체크해드립니다. 플러스 알루미늄으로 된 칼라 밸브 캡을 앞뒤 한 세트 드리는 겁니다. 케이블 교체는 브레이크, 변속 4개 모두 교체하시는 경우에 일반 케이블보다는 더 좋은 스테인리스 slick 케이블을 써서 작업하게 되고요. 그 경우에 비용은 5만원이고요. 좀 더 좋은 케이블을 쓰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테프론 코팅된 케이블을 쓰는데요. 그 경우에는 7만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mechanic의 판단에 의해서 속선 교체로 충분한 경우에는 3만원 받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생활차는 3만원, MTB나 road bike 같은 전문 자전거는 5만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직접 자전거를 배송받아서 샵까지 들고 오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저희 가게를 배송지로 설정하셔도 무방합니다. 단 이 경우에는 사전에 저희에게 문의하여 주셔서 조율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저희 누리바이크가 지금까지 유지되어 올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성원해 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리고 싶고요. 저도 그런 고객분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더욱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누리바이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그,